많은 사람들을 위해 더 좋은 뉴스를 전달하겠습니다.
지식교양 전문 채널 시선뉴스입니다.
부모님을 만나러 서해안 고속도로를 달리고 있던 정원. 안개로 인해서 앞이 잘 보이지 않았는데요. 그렇게 운전을 하던 중 시야 확보가 되지 않아 서행을 하고 있던 트럭과 교통사고가 발생했습니다. 다행히 크게 다치지 않은 정원은 차에서 내려 사고 현장을 수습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때 미처 사고를 인지하지 못하고 뒤따라오던 차량이 사고 난 정원의 차량을 들이받았고 연쇄 추돌 사고가 발생하고 말았습니다. 또 연쇄 추돌 사고가 발생하면서 화재가 발생했고 추가적으로 피해자들이 발생했습니다. 이에 연쇄 추돌 사고의 피해자와 가족들은 정원에게 추가 사고와 화재의 책임이 있다며 손해배상을 요구했는데요. 정원은 과연 추가 사고와 화재로 인한 피해 모두를 책임져야 할까요? 만약 당신이 이런 상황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안녕하세요. 생활법률 이승재입니다. 운전을 할 때는 사고를 나지 않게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사고가 난 후에 제대로 처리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위 사례처럼 사고 후 처리를 제대로 하지 않는다면 추가적인 사고가 발생할 수도 있는데요. 교통사고 후 발생한 연속 충돌 사고와 화재, 과연 정원은 어디까지 책임을 져야 할까요?
네, 정원은 추가 사고와 화재로 인한 피해에 대해서 책임을 부담해야 합니다. 도로교통법은 고속도로에서 차량을 주차 또는 정차하는 것을 원칙적으로 금지하고 있고, 어, 예외적으로 고장이나 기타 사유로 인해서 차량을 고속도로에 주차 또는 정차했을 경우에는 고장 차량에 표시를 하고 신속하게 고속도로 외의 장소로 차량을 이동하는 등의 필요한 조치를 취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아, 이 사건의 경우에 정원은 음, 사고 발생 이후에 안전조치 의무를 제대로 이행하지 않았고, 그렇게 주행차로에 차를 정차해둔 상태에서 후행 차량에 의해서 연쇄적인 추돌 사고가 발생했을 경우에는 정원의 안전조치 의무 위반과 후행 차량의 전방주시 의무, 안전거리 유지 의무 위반이 경합해서 발생한 어, 추가적인 사고 및 화재에 대해서 공동불법행위자로서 연대배상 책임을 부담합니다. 어, 한편 연쇄 추돌 사고가 있는 경우에 처음 차량 사고를 발생시킨 과실이 있는 차량이 그 후행 연쇄 추돌 사고에 대해서 전부 책임을 지는 것은 아니고, 어, 안전조치 의무를 이행했는지 여부, 그 다음에 후행 차량이 전방주시 의무 또는 안전거리 유지 의무를 이행했는지 여부를 종합해서 함께 결정합니다.
선행사고로 인해서 추가적인 사고가 발생했다면 앞선 사고의 차량 운전자가 안전조치 의무를 다 했는지, 그리고 후행 차량 운전자가 안전거리 유지, 전방주시 의무를 다 했는지를 종합해서 사고에 대한 책임을 판단한다고 합니다. 고속도로에서는 정차가 안 되는 구간이라고 생각해서 운전자들이 사고 차량을 발견하고도 피하지 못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때문에 도로에서 문제가 생겨 차를 정차 혹은 주차할 때는 이를 알리는 표시를 미리 해두는 것이 다른 사고를 예방하는 방법이라는 것 꼭 기억해 두셔야 합니다.